안녕하세요, 블루베리양입니다. 저번에는요, 저번에 뽑기 기계를 제가 만든 거 설명을 드렸잖아요. 이번에는 만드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 준비물은 이거예요. 이 상자, 메인 준비물 이 상자고요. 화장지 티슈각 있잖아요. 그 정도, 그것보다 이만큼 더 큰 길이고요. 원래 화장지 각, 티슈각으로 해야 알맞은 크기인데 아직 남아가지고 이걸로 했습니다. 그리고 테이프를 잘라야 할 거잖아요. 테이프랑 이거 칼 필요한데요. 테이프 자를 때 얘로 하면 잘 안 잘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둘 다 준비해 주셔도 되고, 얘나 얘 중에 한 개만 더 준비해 주셔도 되는데 얘만 있어도 돼요. 그리고 테이프 2개. 얘는 좀 매끈매끈하고 얘는 잘 뜯어지는 타입이에요. 테이프가 원래 그냥 무색이었는데 테이프가 다 써가지고 이거 2개밖에 없어요. 그럼 본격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윗부분을 제거해줘야 돼요. 왜냐면 얘 때문에 불편하잖아요. 그리고 만약에 이쪽까지 다 자르면 얘가 내부가 다 보이죠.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여기만 잘라야, 그래야, 그리고 여기 위에를, 여기를 테이프로 메꿔야죠. 그럼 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그 다음 여기를 테이프로 붙여주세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밑에도 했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얘를 돌려야 하니까 구멍과 그 다음에 상품이 나오는 입구와 동전 넣는 입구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러면 일단 먼저 동전 입구부터 만들겠습니다. 그 부분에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. 펜 필요하시면 펜으로 먼저 그으시고 해줘도 돼요. 원래 섬세하게 하시는 분들은 섬세하게 해줘도 돼요.
요대로 오려줄게요. 칼집에 대해서 이렇게 빼주세요. 그 다음 여기가 동전 입구가 된 거예요. 그 다음 진짜 동전을 빼야 하니까 뺄 동전 구멍도 좀 만들어주겠습니다. 요 정도? 보이시나요? 이렇게 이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만드는데요. <clears throat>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진짜 동전도 지금은 없어가지고 그래서 넣었다 하고 들어갔죠? 그럼 이제 이렇게 돌렸어요. 그럼 상품이 나왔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다시 동전을 빼야 할 거잖아요. 그럼 뚜껑을 열면 동전이 들어있어요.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동전이 들어있어요. 들어있고요. 저는요 여기다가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여기에 보시면 칸막이를 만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상품이 나올 때 여기까지 미끄러져가지고 이렇게 나오지 않게 해가지고 칸막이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은 <clears throat> 여기다가 돌릴 물건을 넣어줄 구멍을 만들 거예요.